인천 미림극장은 1957년도에 천막극장으로 시작한 아주 오래된 영화관입니다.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던 곳인데요. 2004년도에 안타깝게 문을 닫았다가 2013년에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다시 문을 열면서는 어르신들을 위한 추억의 영화관이라는 컨셉으로 시작을 했고요. 지금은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우리 젊은 세대들과도 영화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방법들을 고민하고 또 그것들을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서 문화예술 공간으로 지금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행사들을 계속 미루다가 우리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라도 만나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저희가 일본에 있는 그런 여러 예술 영화들을 소개할 수 있는 시간들을 만들어 보자는 취지가 이루어졌고요. 서로의 좀 그런 관계가 불편한 부분도 있고 또 코로나 때문에 오고 갈 수 없는 환경이지만 문화라는 거는 이런 시기에 사실은 더 어려울 때일수록 그래도 문화가 우리의 삶을 좀 위로해주고 또 그런 것들이 또 교류가 돼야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한 달에 한 번 정기 상영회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영화로 다시 만나는 일본은 현재 11월부터 내년 3월까지 총 5편의 작품들을 한 달에 한 번씩 매월 마지막 주 토요일 날 오후 3시에 상영하고요. 별도 예약 없이 오셔도 되고요.
문화공간 논일단은 이제 공동체로 이제 마을 공동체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서 이제 문화예술 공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축제도 하고 그리고 강좌 같은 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인천문화재단에서 이제 기획자 양성과정, 전문가 양성과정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여기 이 공간을 이제 제가 다 직접 리모델링을 하면서 여기를 이제 전시 공간으로 활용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카페를 운영을 하고, 그리고 여기서 앞에서 이제 공연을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코로나라서 이제 아이들도 되게 힘들어하고 이제 일반인들도 되게 힘들어하는 코로나 블루로 이제 힘들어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여기서 이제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해서 이제 송출을 해서 라이브 공연을 이제 클래식 앙상블 공연 같은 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12월 26일 오후 5시에 이제 유튜브로 이제 라이브 스트리밍 방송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 문화공간 노닐다라고 치면은 그 시간에 맞추면 라이브를 시청할 수 있고, 그 시간이 지난 다음에는 이제 기존에 녹화되어 있던 방송을 이제 계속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공연하시는 분들도 이제 이런 무대가 되게 많이 그립고, 또 일반인 분들도 이제 문화예술 공연들이 되게 많이 갈급한 상황인데, 이제 문화공간 노닐다에서 이제 공연하는 라이브 스트리밍 방송을 보시고 올 한 해도 잘 마무리하시고 모두가 이제 코로나19를 극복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